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201 삼성증권과 함께하는 청소년 경제교실 경제골든벨 본선 사회를 맡게 된 유튜브 서빈의 운영 중인 MC 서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두뇌 회전이 잘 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참여 아동들을 위해서 이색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화면 함께 보시죠. 자, 저희가 지금 줌 접속을 하셨는데 이 줌 접속하신 의미는 저희가 문제를 보시라고 줌을 접속한 겁니다. 혹여라도 지금 줌 접속 안 하신 분들은 주변에 우리 아이들 도와주셔서 선생님들이 저 회의 아이디랑 회의 비번 보이시죠? 이거를 입력하셔서 꼭 줌에 접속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저기 보이시는 QuizAll URL을 통해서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본선 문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희가 모든 문제를 다 풉니다. 탈락자가 없어요. 자, 모든 문제를 다 풀고 나서 가장 많은 점수를 획득하신 분, 그리고 가장 빠르게 누르신 순서대로 저희가 점수 종합 집계가 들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오늘의 최후의 10인, 최종 10인이 선정이 되고요. 그 10인이 이어서 이제 골든벨 보드마카 드시는 거 아시죠? 네, 결승전 무대를 진행해서 최후의 1인을 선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틀리시더라도 계속해서 끝까지 아주 정확하고 빠르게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이해되셨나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준비가 된 것 같으니까 도전 경제골든벨 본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어떤 분이 주실까요?
첫 번째 문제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오늘 경제 골든벨에 도전하는 참여 아동들에게 골든벨의 영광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첫 번째 문제 드릴 건데요. 첫 번째 문제는 특별히 영상으로 준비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럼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증권 결제팀 박선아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여러분에게 첫 번째 문제를 출제하기 위해서인데요. 첫 번째 문제라 너무 많이 떨리시죠? 저희가 다 지금 긴장되는데요. 그래도 여러분 정답 꼭 맞추시길 바랄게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우리가 자원을 선택하는 이유는 자원의 땡땡땡 때문인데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우리 야호 선생님들이 가르쳤던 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꼭 정답 맞추시길 바래요. 화이팅!
우리가 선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자원의 땡땡땡입니다.
시간이 종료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제한 시간에 눌러주셔야 되기 때문에 집중하셨다가 바로바로 정답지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정답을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요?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기 출제되는 모든 문제는 청소년 경제교실 교재와 강의 자료에서 문제가 출제됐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본선 마지막 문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요 문제가 끝나면 오늘의 최종 10인이 저희가 선정이 되는데요. 요 마지막 문제 꼭 맞춰주셔야겠죠. 그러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집중을 발휘해서 마지막 문제 풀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함께 보시죠.
네, 본선 마지막 문제 24번 문제입니다. 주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24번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경제 3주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일까요? 1번 가계, 2번 기업, 3번 정부, 4번 시장. 정답을 눌러주세요.
몇 번이 정답이었을지. 자, 오늘 도전골든벨 결승전 가기 전에 본선 문제 마지막 문제 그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24번째 문제의 정답은 몇 번이었을지. 정답은요? 많은 분들이 맞춰주셨어요. 자, 요 문제를 맞췄느냐 안 맞췄느냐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럼 저희가 이어서 바로 점수 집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수 집계가 완료가 되는 대로 저희가 바로 최후의 10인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바로 역시 최첨단 서비스. 야, 집계가 완료가 됐다고 합니다. 자, 과연 오늘 최후의 10인은 누가 될지 여러분들 본인의 이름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본인의 이름표를 확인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올라갑니다. 자, 오늘의 최후의 10인 보여주세요. 자, 저희가 리스트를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자, 본인의 이름이 나오면 아, 내가 최후의 10인으로 선정됐구나. 자, 우리 141번의 이하준 어린이. 자, 그리고 292번의 황병민 어린이. 자, 그리고 본선 문제에서 1등으로 올라간 495번의 전부경 어린이. 자, 3명을 제가 말씀드렸고, 이어서 최후의 10인. 자, 현주님, 승범님, 세민님, 지상님, 백윤아님, 성명균님, 최다일님까지죠. 최다일님까지. 자, 이렇게 최후의 10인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탈락하신 참여 아동분들과 선생님들께서는 마지막까지 함께 응원 부탁드리고, 저희가 또 푸짐한 선물이 준비되어 있는 럭키 드로우 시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점 꼭 알아두시고 기대도 많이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시 저희가 휴식 시간을 갖고 10분 뒤에 우리 최후의 10인들과 결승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